탄수화물이 부족할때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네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쉽게 피곤해진다. 탄수화물은 뇌와 근육에 가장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영양소입니다. 부족하면 기운이 없고 쉽게 피로를 느끼는 일이 잦아집니다. 특히 운동이나 일상활동 후 에너지 회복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집중력 저하와 두통. 뇌는 주로 포도당을 연료로 사용합니다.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멍한 느낌이 들 수 있으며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셋째, 변비. 탄수화물이 풍부한 식품, 특히 곡류나 과일에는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어 장운동을 도와줍니다. 탄수화물 섭취를 극단적으로 줄이면 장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넷째, 기분 변화가 심해짐. 탄수화물이 적으면 세로토닌 생성이 감소해 우울하거나 불안한 기분을 느끼기 쉽습니다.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것도 탄수화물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.